이번 똑똑 에듀토이는 쿠킹 세트!
오늘은 튼튼이 요리 사회자! <laughs> 튼튼과 함께하는 즐거운 요리 시작해볼까요? 식빵, 치즈, 삶은 달걀, 오이, 딸기잼. 어떤 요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정말 궁금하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의 요리사를 소개합니다.
짜잔! <laughs> 친구들, 안녕! 통통 요리사예요. 이 쿠킹 세트만 있으면 멋진 요리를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오, 정말요?
물론이죠. <laughs> 이 재료들을 보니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자, 기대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오늘의 요리는
둘이 먹다가 너무 맛있어서 하나가 쓰러져도 모르는 좋아좋아 달걀 샌드위치!
와!
<laughs>
<laughs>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요?
좋아요. 자, 먼저 삶은 달걀을 자, 으깨기 봉으로 욱, 욱. 자,
우와, 달걀이 잘게 으깨졌네요.
자, 그 다음 식빵을 한 장만 호비 모양 틀로 찍으면 자, 짜잔!
정말 멋진 호비 모양이에요.
자, 이제 식빵 위에 올려 올려
무얼 올리지?
식빵 위에 딸기잼,
딸기잼을 쓱쓱,
딸기잼 위에 달걀,
달걀을 쓱쓱,
달걀 위에 오이,
오이를 송송,
오이 위에 치즈,
치즈를 착,
치즈 위에 호비 모양 식빵을 올리면
맛있는 달걀 샌드위치 완성!
샌드위치 완성!
<laughs> 쿠킹 세트로 하니까 멋진 요리가 금방 만들어졌어요.
<laughs> 고소하고 아삭아삭 맛있는 좋아좋아 달걀 샌드위치 함께 먹어볼까요?
와, 맛있어요, 맛있어. 좋아 좋아 샌드위치 정말 좋아요. <laughs>
예! <laughs> 맛있어요?
아빠, 이따가 예진이가 우리 집에 오면 맛있는 걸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 무엇을 만들면 좋을까?
생각났다. 예진이가 좋아하는 주먹밥이랑 딸기우유.
좋아. 그럼 요리사로 변신해볼까?
변신!
변신!
흔들흔들 주먹밥 틀 준비. 밥을 쏙 다진 채소도 쏙, 그 위에 다시 밥을 쏙. 뚜껑을 닫고 흔들흔들 김을 얹어 꾸미면 동글동글 주먹밥 완성! 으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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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봉 준비. 딸기를 으깨 으깨 우유와 시럽을 쏙. 뚜껑을 닫고 손잡이를 눌러 빙글빙글 섞어 섞어 새콤달콤 딸기 우유 완성! 쿠킹 세트 고마워.